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바이러스가 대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도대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가 뭐길래 이 도대체 이 난린가? 네, 한번 제대로 우리가 상대를 이해를 해야 어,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러스가 뭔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코로나는 이 태양의 코로나라는 뜻으로 태양의 코로나처럼 그렇게 생겼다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그래요. 우리가 인간이 그 항상 그 창과 방패로 싸워왔는데 이게 우리의 방패는 면역이고 지구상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센 창이 바로 바이러스였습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스, 메르스로 바뀌고 또 네, 우한 폐렴, 음, 코로나 십구로 신종 변종 네, 바이러스가 됐는데 왜 이렇게 음, 바이러스는 변종이 잘 생기는 걸까? 그것은 바로 디엔에이, 알엔에이 염기서열이 네, 바뀌기 때문이죠. 네, 이게 돌연변이가 일어나가지고 네, 변종 바이러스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네, 바이러스는 아주 아주 작아요. 도대체 얼마나 작은가? 십에서 천 나노미터라고 그러는데 감이 안 오시죠? 일 나노미터는 십억 분의 일 미터라고 그래요. 그래도 감이 안 와요. 이게 세포가 어, 제가 지금 있는 그 원장실 방이라면 박테리아는 저예요. 네. 그리고 바이러스는 제 몸에 주먹만 합니다. 그렇게 박테리아보다 바이러스가 아주 작아요. 바이러스는 라틴어로 독이라는 뜻입니다. 네. 작은 크기의 감염성 입자로 독을 뜻하는 라틴어 비루스에서 유래가 됐다고 그래요. 이게 어, 유전물질인 음, 핵산과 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수십억 년 전부터 우리 인류와 같이 공존해 있었는데 같이 있으면서도 몰랐죠. 왜냐하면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눈에는 절대로 보이지 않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죠. 근데 음, 이게 언제 바이러스를 발견하게 됐냐면 천구백삼십일 년 독일의 물리학자가 이 전자현미경을 발명하면서부터 우리가 바이러스의 존재를 알게 됐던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의학이 발달하는 것은 과학의 발달이 있어줘야 같이 이 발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의과학의 발달이라고 그러죠. 네.
우리 트랜스펙타도 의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네, 우리에게 혜택을 가져온 케이스입니다. 바이러스는 이게 생명체라기보다는 분자들의 결정체라고 그래요. 아, 이게 분자들의 결정체? 그래서 이 항바이러스제를 만들 때는 화학 분자 수준의 화합물을 쓰는 거예요. 이 분자 구조를 어, 다르게 하기 위해서. 트랜스펙타도 분자 수준의 일이에요. 이게 어, 생명과 무생물의 중간인데, 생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사람이 나고 자라서 자식을 낳는 것이 생물입니다. 외부 환경하고 반응하고 어, 에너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바이러스는 자기 스스로 이렇게 음, 에너지를 만들어서 쓸 수가 없어요. 자식을, 자기를 증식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바이러스는 아까 봤듯이 단백질하고, 네, 단백질과 네, 유전 물질만 있어요. 핵산. 핵산과 단백질로 돼 있는데, 어, 바이러스 안에는 리보솜이라는 것이 없어서 단백질을 자기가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즉, 단백질은 효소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효소는 뭘 하느냐면은 우리의 물질 대사를 합니다. 그 물질 대사를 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그 에너지를 생명체가 이제 쓰는 것이죠. 효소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물질 대사가 일어나지 않고, 네, 그 증식을, 자가 증식을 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 그래서 효소가 없어가지고 스스로 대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생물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숙주 안에 들어가서야지만이 생물체로서의 네, 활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숙주 세포 안에 들어가야지만이 생물과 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숙주 세포 바깥에서는 그냥 입자인 거예요. 그냥 이런 분자들의 모임인 그냥 입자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생물과 무생물의 중간이라고 한, 하는 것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는 그래서 완전 차이 납니다. 완전 다른 거예요. 세균 구조라는 것은 뭐냐면 일단 세포막이 있어야 돼요. 거기에 핵산이 있고 리보솜이 있어야 되는 것이 네, 세균의 구조인데, 이것은 세균은 스스로 네, 자가 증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세균을 없애는 것은 뭐냐면 이 세포막을 깨트리면 되는 거예요. 세포막을 없애버리면 네, 세포가 죽는 거기 때문에 그 세포막을 깨트리는 것이 바로 항생제입니다. 그런데 바이러스는 혼자 살 수가 없고 숙주세포 안에 들어가서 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바이러스를 죽이려면은 바이러스도 죽이지만 숙주세포도 죽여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를, 어, 세균을 죽이는 항생제는 이렇게 치료제로서 굉장히 개발이 많이 돼 있지만, 네, 바이러스를 죽이는 항바이러스제는 네, 어, 내 세포, 숙주세포도 죽기 때문에 치료제보다는 백신 개발 쪽으로 더 많이 치중이 돼 있는 거예요. 아예 문제를 만들지 않는 쪽으로 개발이 많이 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변이도 너무 빨라가지고 항바이러스제 네, 개발이 굉장히 네, 어렵죠. 항바이러스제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아까 바이러스가 단백질로 돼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자체의 단백질 기능을 억제하는 것이 하나가 있고요. 또 바이러스에게 필요한 인자를 잠깐 억제시킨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바이러스는 도둑이에요. 숙주의 기존 인자를 다 훔쳐서 활용하기 때문에 이 나한테도 중요하지만 바이러스에게 특히 중요한 인자를 잠깐 억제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잠깐 견뎌서 아, 아픈 것을 견디면 되지만 바이러스는 그게 없으면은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어, 기전으로 네, 항바이러스제를 개발하는 겁니다. 바이러스는 개성이 굉장히 강한 존재예요. 이게 어, 핵산이 있고 단백질이 있고 외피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개성이 강해서 아무 곳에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숙주인지 들어가지 않, 말아야 되는 숙주인지를 이렇게 열쇠처럼 알아보는 단백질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핵산은 디엔에이 아니면 알엔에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디엔에이로, 유전물질이 디엔에이로 되어 있으면 그걸 디엔에이 바이러스라고 그러고, 이게 유전물질이 알엔에이로 되어 있으면 알엔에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외피가 이게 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손만 비누로 잘 씻어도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비누물로 쉽게 파괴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바이러스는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껍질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껍질이 있으면 이 껍질이 어, 손을 씻는다든지 비누로 깨끗하게 씻으면 금방 죽어버리기 때문에 네, 바이러스가 전염을 하지 않고 바이러스가 죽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껍질이 없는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소독이 어렵고 감염이 너무 쉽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게 바로 구제역이에요. 수족구나 바-, 소아마비 같은 바이러스들이 바로 이런 껍질이 없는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그래서 바이러스 종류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핵산이 디엔에이냐 알엔에이에 따라서 어, 아, 디엔에이는 두 줄로 자기가 이제 복제를 해 나가는 바이러스인데 아데노바이러스, 우리가 감기나 눈에 유행성 결막염을 이루는 아데노바이러스하고 어, 세균에 감염을 시키는 bacteriophage, 그리고 천연두 바이러스가 디엔에이 바이러스입니다. 그리고 알엔에이 한 줄로 되어 있는 이 바이러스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에이즈 바이러스, 담배 모자이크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바로 알엔에이, 디엔에이 그 바이러스예요. 그리고 이 바이러스가 누구를 숙주로 삼느냐에 따라서 동물성 바이러스가 있고 식물성 바, 이 있는 거예요. 이 식물성이 바로 최초로 바이러스를 발견하게 된 담배 잎에서 담배 농사를 망친 이 주범이 바로 담배 모자이크 바이러스였구나. 예요. 그리고 세균, 세균을, 네, 세균을 숙주로 살아가는 바이러스가 바로 bacteriophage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긴 모양이 바이러스 종류가 굉장히 예, 여러 가지예요. 이게 우주선 모양으로 생겼는데 이게 처음에 발견된 바이러스가 네, 이렇게 생겨서 이런 모양으로 많이 됐는데 사실은 바이러스는 굉장히 모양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막대기 모양으로도 있고 정 이십면체, 즉 공 모양으로도 있고 지렁이처럼 원통형으로도 있어요. 그게 복합적으로 해서 우주선 모양으로 돼 있는 것이 바로 세균성, 네, 세균의 바이러스 박테리오파지입니다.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방식이 어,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 단백질이 이 숙주를 인식하는 거예요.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살 곳인지 아닌지를 잘 알아봐야 되는 것이 바로 네, 효소 작용하는 것과 똑같이 이 열쇠를 잘 맞춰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단백질이 그걸 딱 맞춰서 숙주세포를 인지를 내서 들어가면 네, 숙주세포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그러면 얘가 자기의 유전물질을 숙주세포 안으로 내보냅니다. 그러면 숙주세포의 효소와 리보솜을 이용을 해가지고 유전물질을 이렇게 복제를 시켜요. 그리고 나서 리보솜이 또 단백질 껍데기를 만들어냅니다. 감, 단백질 구조물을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조합을 해서 막 증식을 하면 얘가 이 세포의 에너지를 다 쓰고 자원이 고갈이 되면은 다시 새로운 에너지를 찾아서 세포막을 뚫고 다시 찾아갑니다. 그것이 감염이죠. 그래서 예, 막 증식을 많이 해가지고 이 방이 좁아 터지면은 먹을 게 없으면 다시 새로운 먹을 곳을 찾아서 세포막을 뚫고 가는 거죠. 그게 기침하고 재채기 하는 거죠. 네, 이 세포막이 터지면서 우리 인간의 세포, 숙주세포가 네, 파괴가 되면서 우리는 질병에 걸려가지고 켈렉켈렉 하는 겁니다. 네, 그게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방법인데 이게 자손을 만들고 새로운 숙주를 찾아 떠나는 것이 바로 감염인 거죠. 내 세포를 파괴시켜가지고 네, 다른 곳을 어, 찾아가는 거죠. 이게 바이러스는 굉장히 개성이 강해서 각각마다 굉장히 특별하죠. 그리고 전파되는 경로도 다 틀립니다. 그래서 호흡기를 통해서 음, 전파되는 것이 바로 사스, 메르스, 우한 폐렴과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 네, 그리고 혈액으로 이제 전파되는 것이 바로 C형 간염 바이러스, 그리고 성접촉으로 네, 전염되는 것이 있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전파되는 것 말고도 우리가 매개체를 통해 가지고 모기나 진드기를 통해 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지카 바이러스, 뎅기열, 말라리아, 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바이러스가 자기가 살아가는 이제 방법들이 어, 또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숙주가 인간 체세포가 분열이 될 때마다 그때마다 분열하는 방법을 선택한 것이 바로 헤르페스 바이러스예요. 전 세계 인구, 성인의 팔십오 퍼센트가 감염이 돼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면역이 괜찮을 때는 잠잠하다가 면역이 떨어질 때 막 이렇게 대상포진이 생기고 이러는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숙주세포에 있어서 숙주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자기도 같이 분열하는 방식을 선택한 네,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이 치고 빠지는 게릴라 작전을 하는 바이러스죠. 내가 이 면역을 기억할 틈을 주지 않고 네, 치고 빠져버리는 거예요. 막 내 몸이 면역 반응을 내서 이렇게 반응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벌써 모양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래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나는 막 내 개체를 늘려가지고 네, 증식을 합니다. 그런데 치사율이 전부 백 퍼센트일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숙주를 살려놔야 나도 먹고 살 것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백 퍼센트 죽이지는 않는다는 거죠. 굉장히 놀라운 것이 우리 인간이 그 유전자를 다 어, 해독할 수 있는 그 기술이 발달돼서 유전자를 다 읽어보니까 <clears throat> 바이러스 유전자의 사분의 일이 인간의 유전자하고 같더라는 거예요. 어, 굉장히 놀랍죠? 네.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 질환이 걸리다 보면은 이 우한 폐렴, 음, 지금도 마찬가지 메르스 사태 이후에 지금 병원에 가보면은 병원이 지금 난리인데, 어, 음압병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처음 들어보는 네, 용어인데, 이게 공기로 전파되고 이런 거 전파되지 않도록 병실 내부의 공기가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네, 기압 차이를 이용해 가지고 바이러스를 차단하는 기능이 있는 병실이 음압병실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음압병상이 어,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고 그러죠. 이 트랜스팩터가 이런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네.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이런 바이러스가 이런 건데, 우리가 트랜스팩터를 먹었을 때 과연 이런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떤 대응을 할 것이냐. 네. 아직까지 한 번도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신종 바이러스잖아요. 그러면 이게, 음, 우리의 면역 체계가 어떻게 작동하지?
그런 것을 네, 찾아봤을 때 우리가 면역 체계를 강하게 하는 것이 새로운 질병에 감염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네. 일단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단백질, 아까 껍질에 항원을, 항원이 있다고 그랬죠. 단백질. 네, 그것을 알아보는 법을 우리 면역 체계가 배웁니다. 또 이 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체세포가 또 자기가 체세포가 제시하는 항원을, 항원을 제시합니다. 항원 제시라고 하는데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알아보는 법도 우리 면역 체계가 배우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변이가 일어나면 매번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트랜스팩터가 이 바이러스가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우리가 감염과 싸우는 동안에 계속 백혈구에서 만들어지겠죠. 네, 그래서 이 인체가 어, 감염을 물리칠 수 있도록 이 트랜스팩터가 도와주는데 백신과 유사한 방식으로 작용을 하는데 이것이 바이러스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전에 막아준다는 거죠. 어, 만약에 이거를 음, 이것은 기억하는 면역, 어, 트랜스팩터를 먹는 것은 그 기억을 이렇게 우리가 주입하는 것인데 기억되지 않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도움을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 네, 커커 패트릭이라는 분들이 이제 연구한 이걸 내용을 보면 어, 이티에프 트랜스팩터를 복용한 다음에 어, 사이토카인이 어떤 것들이 많이 나오는가에 대해서 사이토카인 수치만 측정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 중에서 오로지 그냥 감마 인터페론 수치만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곧 무슨 말이냐면 제가 저번에 어, 시간에 얘기했던 게 어, 체액성 면역과 세포성 면역이 있어요. 우리가 혈액에서 항체를 만, 어, 항체를 만들어서 막 항체를 막 이렇게 총처럼 쏘아붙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리고 그 적이 적군이 바이러스가 세포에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감염된 세포가 있다면 그 건물 자체를 폭파시켜 버린다고 그랬죠. 이 건물, 이 세포가 감염된 세포가 네, 그 잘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세포성 면역인 거죠. 그게 어, helper 티 원의 면역 반응을 촉진하는 겁니다. 티에이치 원의 면역, 세포성 면역이 굉장히 빨리 알아보고 빨리 이것을 할 수 있게끔 사이토카인들이 많이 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감마 인터페론은 뭐냐면 이, 이런 세포성 면역이 제대로 잘 작동할 수 있게끔 자꾸 자극을 하는 것이고, 그 킬러 세포하고 엔케이 세포들이 막 이런 그 바이러스들을 잘 잡을 수 있게끔 굉장히 많은 면역세포들을 자극한다는 거죠. 자극해서 면역세포들이 T세포나 이런 것들이 많이 생성되고 또 작동이 제대로 잘 될 수 있게끔 자극을 주는 거. 그래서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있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네, 여기까지 오늘은 하고요. 나머지 이게 여러 가지 증기들이 있는데 이것은 따로, 네, 따로 제가 다시 준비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트랜스펙타가 항체처럼, 항체처럼 세포성 면역도 하지만 네, 항체처럼 네, 이것을 또 항원과 결합해 가지고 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어서 얘네들이 바이러스가 충분히 네, 바이러스와 싸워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기전들을 한다고 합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네, 좋은 내용으로 백신이라든지 트랜스펙타를 준비해 가지고 다시 또 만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